안녕하세요. 에코프로머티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퇴사남입니다. 자, 오늘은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이고요. 자, 오늘 모든 장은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어, 에코프로머티는 요 바닥권, 바닥권 육만 육천 원대부터 십만 원대까지 지금 단숨에 치고 올라온 상황이에요. 대략 오십오 퍼센트의 상승률이 나와준 상황인데, 자, 여기 제가 설정해드렸던 요 십만 원대 요 구간에서 지금 돌파가 나오지 못하고 조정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이제 시세가 마무리가 될 것인지 아니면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줄 수 있을 것인지, 자, 이런 부분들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해 드릴 거고요. 자, 여기 구만 원에서 십만 원대 꼭 내가 사면 왜 주가가 머무르는 것이냐, 음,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그런 걱정, 음, 붙들어 매시고요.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들 부탁드릴게요. 자, 에코프로머티, 자, 여기 십만 원대까지 올라가는 거 좋았으나 어저께 마이너스 육 퍼센트 이렇게 급락이 나왔었죠. 자, 그리고 나서 오늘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듯 했으나, 자, 종가는 구만 오천 원대 이렇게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자, 앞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여기 박스권, 박스권에서 지금 중단부까지 올라온 상황. 자, 요 구간에서 더 갈 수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조정 없는 주식 이렇게 매일같이 상승이 나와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쵸? 자, 그러면 우리나라, 우리나라 주식하시는 개미분들 그리고 전세계 사람들이 아마 떼돈을 벌 거예요. 어, 그죠? 뭐 원화, 달러 상관없이 그냥 막 떼돈을 벌어 제낄 겁니다. 그죠? 자, 그런데 이렇게 조정이 없, 없이는, 조정이 없이는 주가는 위로 올라갈 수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쵸? 자, 이 음봉 뭐예요? 매도잖아요. 매도. 자, 이렇게 매수를 했으면 누군가는 매도를 하기 마련이에요. 자, 그런데 어제 매수를 하기보다 매도하는 세력들이 매도, 어, 매도 세력이 아니라 매도세가 더 많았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자, 그리고 앞에서도 말씀드렸던 요 구간, 이렇게 상승이 나왔던 대략 팔십 퍼센트 이상의 상승률이 만들어졌었던 요 구간에서도, 자, 가까이 보시게 되면 이런 조정 없이, 이런 조정 없이 상승이 나올 수 없었다. 그죠? 자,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조정을 거쳐내고 이겨내면서 십사만 원대까지 도달할 수 있었다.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지금은 잘 가고 있는 주식, 어제 이런 급락이 나왔다고 해서 매도를 할 필요가 없다.
말씀을 드렸고, 제가 영상에서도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매도하는 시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은 매수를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요 바닥권에서 매수를 하지 못하셨던 분들, 자, 구만 원에서 십만 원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 내가 왜 사기만 하면은 주가가 이렇게 머무르는 거냐, 어, 빨리 갔으면 좋겠다. 그건 누구나 다 동일한 마음이에요, 여러분들. 그쵸? 자, 그래서 저점에 잡는 게 중요하다. 여기 구만 원에서 십만 원대, 자, 이런 급락 나올까봐, 그쵸? 이런 급락 나올까봐 여기서 불안한 거 아니에요. 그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저점에 잡아 놓으셔야 된다. 자, 주가는 언제나 올바르게 이렇게 곧장 갈 수 없는 게 주가의 변동성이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죠? 자, 이런 파동을 이겨내야, 파동을 이겨내야 더 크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것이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십사만 원대까지 어떻게든 도달할 수 있을, 있을 거기 때문에 지금 요 높지만, 요 구만 원에서 십만 원대 높지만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자, 바닥권에서 잡으신 분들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그죠? 전혀 상관이 없을 거고, 요 위에 물려 계신 분들이 지금 문제인데, 자, 한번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차전지가 지금 살아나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이티에프 성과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차전지는 다시 한번 지금 바닥권에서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렇게 어제까지만 해도 테슬라, 리비안 급락에 이차전지 약세, 에코프로 삼 퍼센트대 하락이 나왔고, 그거에 반영이 되어서 에코프로 머티 역시 마이너스 육 퍼센트 급락이 나왔던 거잖아요. 그죠? 에코프로 머티야 워낙 뭐 상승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삼 퍼센트 나, 삼 퍼센트가 하락이 나왔지만, 에코프로 머티는 급등이 나온 이후에 육 퍼센트 빠진 거예요. 육 퍼센트. 그죠? 이렇게 육 퍼센트 빠진 겁니다. 자, 그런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어제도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급락이 나왔어요. 그죠? 엄청난 하락이 나왔는데 오늘 그러면 음봉이 나와줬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죠? 자, 그거랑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그죠? 아마 굉장히 말이 많았을 거예요. 자, 뭐 테슬라, 테슬라 오늘도 급락한다, 내일 뭐 다 뒤졌다. 자, 이런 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지속적으로 지금 이렇게 끌어올린 주가 상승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이렇게 여기서 관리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제 밀어냈던 이 주가, 매도했던 사람들은 다 털린 거다. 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매동, 자, 연기금은 좀 팔아냈네요. 어, 어느 정도 매도 만들어냈고, 자, 개인과 외국인, 하지만 외국인의 외인의 매수세가 돋보이는 하루다. 그죠? 자, 투신 지금까지 모아놨던 물량에서 일부 어, 팔아 제낀 거고요. 그죠? 자, 오십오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으면 어느 정도 차익 실현을 한 뒤에, 자, 수익률을 챙기고 난 이후에 어, 여기서 다시 한번 매수세, 내일이라도 매수세를 만들어내면 자, 급등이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런 것들 자, 뭐 다 때려치고 난 모르겠습니다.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이런 거 알려주세요 하시는 분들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태사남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들 부탁드릴게요. 예, 부탁드리고, 자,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대응 필요하신 분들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머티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소통방 바로 입장 도와드릴 거고요. 자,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육만 육천 원대 구간, 그리고 칠만 사천 원대 구간 매수할 수 있는 이런 사인들을 제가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사인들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자, 연락 주시면 제가 소통방에서 어, 대응 전략 이런 거 다 짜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머티 어, 이외에 에코프로 한번 체크해 볼게요. 제가 에코프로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한번 보시게 되면, 자, 어저께 이월 이십사일, 이월 이십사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흐름 잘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육만 오천 원만 기억을 해 주셔라. 육만 오천 원대 기억을 해 주시고, 여기 돌파가 나왔을 때 매매를 진행해 주셔라 라고 말씀을 드린 이후에, 자, 보세요. 육만 오천 원을 돌파해 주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렇게 돌파된 이후에 여기를 지지받으면 어떻게 됩니까? 자, 매수. 자, 육만 오천 원을 뚫어도 제가 매수를 해라. 그리고 여기 지지를 받아주면 매수를 해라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 나온 급등 한번 보세요. 자, 사 퍼센트대 자, 급등 나와주었고, 어제 나와줬던 삼 퍼센트 마이너스, 대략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를 다 잡아먹고 올려줬습니다. 자, 그러면 육만 오천 원대에 매수할 수 있었던 가능성 충분하게 있었죠. 그쵸? 자, 소통방에 들어와 계셨던 분들이라면 육만 오천 원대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었던 부분이고, 제 영상을 참고해 주셨던 분들이라면 육만 오천 원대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었다. 그쵸? 자, 그러면 육만 오천 원대 매수하고 끝나는 거냐? 이게 아니죠, 여러분들. 육만 오천 원대 매수를 했기 때문에 일단 평단을 저점에 잘 잡아 놓았다 이겁니다. 그럼 이 상태로 주가가 급등이 나와준다? 그러면 이 평단은 영원한 평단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다시 급락이 찾아와서 본전이 오지 않는 이상, 아, 그, 근데 본전이 오게 되면 그 전에 사인을 드리겠죠. 자, 매도 사인을, 어, 제가 소통방에서 매도하라고 말씀을 드리겠죠. 자, 그런데 그게 아니고 현재는 일단 평단을 맞춰놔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은 매수를 해줘야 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지금은 매도해야 되는 시점이 아닌데 왜, 어, 매, 매도를 하세요, 여러분들. 그죠? 지금 이제, 이제 막 올라와서, 이제 막 올라와서 지금 에코프로머티 지금 상승을 만들어 내려고 하는 상황인데, 지금 요 구간, 요 뚫지 못했던 구간을 뚫어주고 육만 오천 원대 잘 잡아놨던 거를 왜 일 퍼센트, 이 퍼센트에 대한 이런 일일비를 하면서 매도를 진행하시냐 이거예요. 그죠? 자, 여러분들, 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것만 쳐다보시니까 이런 거에 휘둘리시는 거예요. 그죠? 맞잖아요. 음, 잘 잡아놓은 평단을 어저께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런 급락이 나왔다고 해서, 어, 매도하고, 그죠? 그리고 나서 다시 뭐 만약에 이렇게 급등이 나왔다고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요렇게 잡아놨던 기회를 어제 나온 음봉으로 인해서 실패를 하는 거예요. 저, 저점에 잡을 수 있는 평단을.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전략을 세우시면 안 된다. 바닥권에 있는 거는 지속적으로 끌고 가셔라 이거예요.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어, 역시 동일합니다. 어, 에코프로 그룹 다 동일하게 움직였고요. 자, 십이만 사천 원대 좋은 움직임 보여줄 수 있는 상황, 음, 이런 급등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이다. 어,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이런 십삼만 팔천 원대에 뚫고 올라가는 모습 보기는 좋았어요. 보기는 좋았으나 다시 뚫고 내려갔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만약에 이 십이만 사천 원대 여기를 여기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여기 요 구간에서 하락 나오고 난 이후에 어, 더 손실을 볼까봐 매도를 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그죠? 자, 그러면 좋다 이거예요. 자, 매도를 하셨다. 만약에 매도를 하셨다. 그러면은 그 부분을 감내하고 다시 돌파가 나와 주거나 이 추가적인 흐름을 체크해 보고 이렇게 뚫고 올라갈 때 매수를 진행해도 늦지 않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금액대를 잘 기억을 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여기서 급등이 나올지 급락이 다시 나올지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는 제가 소통방에서 다 피드백을 드리고 있다 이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매수 버튼, 매도 버튼 요거만 눌러주시면 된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그리고 뭐 에이치엔도 한번 볼게요. 에이치엔, 에코프로 에이치엔도 단기 어디서 잡아드렸냐? 자, 요 구간, 자, 삼만 사천칠백 원. 자, 요 구간에서 잡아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구간에서 편하게 그 구간에서 어, 매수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직은 에코프로처럼 상승이 나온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관망 해주셔야 되는 상황이고, 지금 굳이 이렇게 저점에, 어, 저점이다 해서 매수해놓고 기다릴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에코프로, 머티, 비엠 지금 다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런 주식을 해셔, 하셔야지 제가 괜히 찍어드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이런 구간에서 잡아드리는 게 아니고, 자, 이런 주식을 하면은 조금은 더 빠르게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고, 조금은 더, 어, 빠르게, 음, 급등이 나와주기 때문에, 어, 이런 주식을 하는 게 맞지, 지금 에코프로, 에이치엔 그런 종목을 굳이 잡아놓고 기다릴 필요는 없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이렇게 바닥권에서 잡아놓고 나서 나는 요, 요런 급등 볼 거야 그랬는데 여기서 시간이 계속 끌어봐요. 이거, 이거 무력해진다니까요, 여러분들. 아, 근데 에코프로 머티 잡을걸, 아, 비엠 잡을걸, 이런 생각에 막 이렇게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 머티 이런 구간에서 잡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제가 언급해드리는 종목을 잡으시려면 소통방에 들어와 주시면 된다. 자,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자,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그냥 간단하게, 자, 개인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돼요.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 머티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지금, 지금이라도 잡고 싶잖아요. 그죠? 급등이 나올 것 같고 지금은 매도해야 되는 타이밍이 아니고 매수해야 되는 타이밍이다. 그러면 주가는 더 올라갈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죠? 자, 여기서, 어, 매수를 해도, 음, 여기서 매수를 해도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다면 난 지금이라도 매수할게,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죠? 근데 주가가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서 뭐 급락이 한번 나올 수도 있는 부분이고요. 자, 이렇게 음봉이 나왔을 때는 자, 매수 타점, 자, 지금 자리에서 매수 진행해 주세요 라고 제가 사인을 드리기 때문에 그 사인만 기다려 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자, 뭐 바빠서 매수를 이거 주식창 이런 급, 급등락을 쳐다볼 수 없는 상황이다. 자, 그러면 제가 팔만 삼천이백 원에 걸어 놓든지, 자, 구만 오백 원에 걸어 놓든지, 또는 급등이 나왔을 때 십이만 사천 원 요 라인만 체크를 하셔서, 자, 매수, 매수하는 구간, 요 구간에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체결이 되고 상승이 나와준다. 그죠? 자, 얼마나 편합니까? 자, 이렇게 사인을 드리는 구간. 그리고 간단한 예로 말씀을 드릴게요. 하이젠 알엔엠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이렇게 급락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 이렇게 급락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여기서 내가 삼만 천 원, 삼만 천 원에 내가 매수를 진행해도 좋다. 여기 깨지면 안 된다. 그럼 손절가 짧게 잡고 진입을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삼만 천 원에 만약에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 상황. 그런데 이탈은 없어.
그러면 삼만 천 원에 걸어놓고 매수, 어, 내가 얼마 몇 주를 살 건지, 뭐, 뭐 백 주를 살 건지 이렇게 걸어놓고 어, 볼일을 보셔도 된다 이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삼만 천 원에 체결이 되면 thank you죠, 여러분들. 자, 이런 기술적으로 반등할 수 있는 구간 설정해드린 이런 라인만 보고도 여러분들이 매수가 가능하다. 그죠? 자, 그리고 그런 거 잘 보지 못하시고, 자, 여기서 뚫고 더 내려갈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딱 들잖아요. 그죠? 이렇게 지속적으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자, 여기서 뚫지 못하는 구간이다. 아, 돌파가 어, 이탈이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자, 이렇게 좀 겁이 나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릴 때, 자, 매매를 하시면 된다. 자, 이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소통방에 입장을 하셔가지고 간단하게 매수 버튼, 매도 버튼만 눌러주시면 이렇게 수익이 발생할 수 있다. 자, 만원대 잡아드렸던 종목 제가 요 간단하게 어, 깔끔하게 사백 퍼센트까지 상승 만들어 드린, 수익 만들어 드린 종목이에요. 어, 하이젠 알엔에. 그리고 추가적으로 눌렸을 때 제가 타점 잡아드리겠다 말씀드렸던 요 구간 삼만 천 원 요 구간이기 때문에 요런 구간에서 이렇게 저점 다시 한번 받아 먹는 거고요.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준다. 그럼 삼만 천 원에서 상승이 나왔던 요런 구간들. 자, 이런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도 소통방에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 오고 갔고요. 자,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수익 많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많이 잡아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어, 삼월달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상승이 나올지 하락이 나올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 뭐 하락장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드린 종목은 거의 수익이 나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자, 에코프로머티에 대해서 대응이 필요하신 분들, 자, 들어오셔서 자, 수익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일공 오칠구구 삼삼오오 머티라고 남겨주세요. 자, 내일 대응은 내일 추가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태사남이었습니다.